오늘도 새 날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낮이나 밤이나 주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가 주의 경이와 아름다움을 나타냅니다. 그런 주님께서 낮고 낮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목소리에 관심 가져주십니다. 오늘 기도의 씨앗을 통해 그분의 광대하심을 느끼며 그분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시편 27편 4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걱정스럽고 안타까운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들을 기도로 주님 앞에 가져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요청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의 복된 특권이죠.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가운데 또 다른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광대하심을 기뻐하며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우리가 자주 들어 알고 있는 유명한 믿음의 선언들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런 믿음의 선언들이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고백하는 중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는 주님 앞에 악인들과 그를 대적하는 무지한 자들로 인해 얼마나 심한 낙심과 고통을 겪고 있는지를 호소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호소의 기도로 끝을 내지 않고 그 순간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위대하심을 묵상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삶에서 견디기 힘든 상황들을 그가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모든 어려움보다 더 아름답고 광대하고 찬란한 주님을 생각하며 기뻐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4절을 보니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며 이 시편을 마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의 마음을 기도로 주님께 아뢰 때 그분의 아름다움과 광대하심을 생각하며 기뻐하는 복된 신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의 가사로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격려하기 원합니다. 눈을 주님께 돌려 그 놀라운 얼굴 보라. 주님 은혜 영광의 빛 앞에 세상 근심은 사라지네. 오늘 묵상한 말씀을 생각하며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의 아름다우신 임재 속으로 깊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어려움과 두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아름답고 놀라우심을 더 깊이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내가 그분의 자녀됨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다윗의 믿음의 고백처럼 우리도 주님의 임재를 기다리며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주님을 더 바라고 그분의 음성을 구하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분의 음성과 손길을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름답고 놀라우신 우리의 하나님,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 한 분만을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주님, 주님만을 더 원하고 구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아름다우심, 광대하심, 그리고 놀라우심을 기뻐하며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분의 안전한 임재 안에서 더 깊은 기도의 시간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하며 오늘의 기도의 씨앗을 마칩니다.